당신이 매년 받고 있는 그 건강검진 항목들 중에는 꼭 필요하지 않은 점검 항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건강에 이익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해를 끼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검진이 의도치 않게 불필요한 걱정거리와 금전적 부담, 그리고 신체적 피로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건강검진은 본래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결과가 좋게 나오면 건강을 확인한 것이고 나쁘게 나오면 치료가 필요하다는 신호를 받는 것이니 겉으로 보면 이득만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모든 검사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증상이 없고 위험 요인도 낮은데 무작정 받는 검사는 혹시 모르니 해두자는 마음에서 시작되지만 그로 인해 불필요한 추가 검사와 치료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서 아주 작은 이상 소견이 발견되면 그것이 실제로 큰 문제가 아닐지라도 대부분 추가 정밀검사를 권유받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불안감이 커집니다. 게다가 추가 검사 과정에서 발견된 경미한 이상이 질병으로 오인되어 불필요한 약물 처방이나 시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시작한 일이 오히려 몸과 마음을 소모시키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여기에 자주 받지 않아도 되는 검사를 주기적으로 반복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검사 과정에서 몸이 받는 물리적 스트레스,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 약물 사용 등은 시간이 지날수록 누적됩니다. 이러한 검사 스트레스는 건강검진으로 얻는 잠재적 이익보다 반복 검사로 인한 손해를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 건강을 챙기려던 선택이 역설적으로 건강을 해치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실제로 일부 고가 검진 항목들은 병원 입장에서 수익성이 높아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어도 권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의 불안을 자극해 혹시 모르니 해두자라는 명목으로 권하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검진을 받는 사람은 더 안전해졌다는 안도감을 느낄 수 있지만 실제 건강에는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과잉 진료의 위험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육십 세 이후 많은 분들이 매년 또는 격년으로 받고 있지만 실제로는 꼭 필요하지 않을 수 있는 검진 항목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필수 검진 두 가지도 알려드릴 것입니다.
불필요한 검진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검진에 집중하면 몸의 부담은 줄이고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검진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 몸 상태와 위험 요인을 고려해 필요한 검진은 정기적으로 받고 불필요한 검진은 과감히 줄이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건강검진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도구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병원에 가기 전 어떤 검사를 선택하고 어떤 검사를 피해야 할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갖게 될 것입니다. 불필요 검사에 앞서 꼭 필요한 건강검진 항목 두 개에 대한 정보 먼저 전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내시경입니다. 위내시경은 우리나라 성인에게 특히 중요한 필수 건강검진 중 하나입니다. 위내시경은 식도, 위, 십이지장까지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검사로 위염, 위궤양, 식도염부터 위암까지 다양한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위암 발생률이 높은 나라에 속합니다. 이는 식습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률, 유전적 요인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짠 음식, 가공식품 섭취가 많고 훈제나 절인 음식이 식탁에 자주 오르는 식문화가 위암의 위험을 높입니다. 여기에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장기간 지속되면 위 점막이 손상되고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과 같은 전암 병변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위암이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는 점입니다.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체중 감소 같은 증상은 이미 병이 진행된 이후에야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증상이 없는데도 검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면 수술 없이 내시경 시술만으로 완치가 가능하지만 진행된 뒤에 발견하면 수술, 항암 치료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정기적인 위내시경입니다. 우리나라 국가암검진 권고안에서는 사십 세 이상 성인에게 이 년에 한 번 위내시경 또는 위장조영술을 받도록 권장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전암 병변이 발견된 경우 혹은 헬리코박터균 양성 판정을 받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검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장상피화생이나 위축성 위염이 확인된 경우 위암 위험이 높아지므로 더 짧은 주기로 검사가 필요합니다. 위내시경의 응용 범위는 넓습니다. 위암뿐 아니라 위궤양, 위식도 역류질환, 위출혈 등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성적인 속쓰림이나 잦은 구역질, 체중 변화가 있는 경우에도 위내시경으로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시경 도중 발견된 용종이나 병변은 즉시 조직 검사를 하거나 제거할 수 있어 검사와 치료가 동시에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통계에서도 위내시경의 효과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국립암센터 자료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위내시경을 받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위암 사망률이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특히 이 년 주기 검사를 받은 그룹은 위암 사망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위암 오 년 생존율은 조기 발견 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지만 말기 발견 시에는 삼십 퍼센트 이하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검사 과정에서의 부담은 과거보다 훨씬 줄었습니다. 과거에는 마취 없이 진행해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느꼈지만 현재는 대부분 수면 내시경을 사용해 검사 중 불편이 거의 없습니다. 검사 시간은 오백십 분 내외로 짧으며 시술 후 일 시간가량 회복 시간을 거친 뒤 귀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위내시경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검사입니다. 고위험군뿐 아니라 증상이 없는 사람도 정기적으로 받아야 조기 발견이 가능하고 그 효과가 이미 통계적으로도 입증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검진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위내시경처럼 필수적인 검사는 주기를 지켜서 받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검사는 대장내시경입니다. 대장내시경은 대장과 직장의 내부를 직접 관찰해 대장암, 용종, 염증성 장질환 등을 조기에 발견하는 검사입니다. 대장은 우리 몸속 깊숙이 위치해 있어 문제가 생겨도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늦게 나타납니다. 변비, 설사, 혈변 같은 증상이 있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장암은 우리나라에서 발생률이 높은 암 중 하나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 발병률이 급격히 증가하며 생활습관 변화로 인해 젊은 연령층에서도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문제는 대장암이 매우 조용한 질환이라는 점입니다. 증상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진행되고 발견 시 이미 암이 상당히 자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책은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입니다. 대장 내시경은 단순히 암을 발견하는 것뿐 아니라 암의 전 단계인 용종을 제거해 암으로 진행되는 것을 미리 차단할 수 있습니다. 용종이 암으로 발전하는 데는 평균 오백십 년이 걸리므로 정기적으로 검사하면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큽니다.
대한소화기내시경학회 권고에 따르면 특별한 증상이 없는 일반인은 오십 세부터 대장내시경을 시작하고 이상 소견이 없으면 오 년마다 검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종이 발견되면 크기, 개수, 조직 검사 결과에 따라 십삼 년 주기로 추적 검사를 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나 염증성 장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혹은 대장암 고위험군이라면 더 이른 나이에 시작하고 검사 간격도 짧게 설정합니다. 대장 내시경의 응용 범위는 넓습니다. 대장암뿐 아니라 궤양성 대장염, 크론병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대장 내시경 중 발견된 용종은 즉시 절제할 수 있어 추가 수술 없이 예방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검사의 효과는 수치로도 입증됩니다. 국립암센터에 따르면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은 대장암 사망률을 육천칠십 퍼센트까지 낮춥니다. 조기 발견 시 대장암의 오 년 생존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말기 발견 시에는 십사 퍼센트 정도로 떨어집니다. 대장 내시경은 단순한 조기 진단 도구가 아니라 실질적인 생존율 향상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사 준비 과정에서 장을 비우기 위한 약 복용이 다소 번거로울 수 있으나 그 불편함은 생명을 지키는 대가로 충분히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검사 시간은 보통 이천삼십 분 정도이며 수면 상태에서 진행하므로 통증이나 불편감은 거의 없습니다. 검사 후 일 시간 정도 회복하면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증상 없이 정기검진 차원에서 대장 내시경을 받은 사람 중 상당수가 초기 용종이나 조기암이 발견돼 큰 수술 없이 치료를 마쳤습니다. 이들은 증상이 없어서 안 받았으면 늦었을 뻔했다는 말을 공통적으로 합니다. 결론적으로 대장 내시경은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으로 받아야 하는 필수 검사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거나 가족력, 염증성 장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검진을 줄이는 것도 필요하지만 대장 내시경처럼 확실한 예방 효과가 입증된 검사는 절대 건너뛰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꼭 알고 있어야 할 오늘 영상의 진짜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검진은 필요한 항목만 골라받아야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꼭 필요하지 않은 검사를 습관처럼 반복하면 돈과 시간을 낭비할 뿐 아니라 불필요한 불안과 건강 부담까지 떠안게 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검사는 많은 분들이 매년 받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내용을 알면 불필요한 검진에 쓰던 비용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그만큼 내 건강을 지키는 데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입니다. 뇌 엠알아이와 엠알에이는 뇌 구조와 혈관 상태를 정밀하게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엠알아이는 뇌의 형태와 조직 변화를, 엠알에이는 뇌혈관의 협착이나 이상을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도로를 예로 들면 엠알아이가 도로 자체의 구조와 상태를 보는 검사라면 엠알에이는 그 도로 위를 흐르는 교통 흐름을 보는 검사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따라서 이 검사는 뇌종양, 뇌출혈, 뇌경색, 뇌혈관 기형 등 심각한 질환을 진단하는 데 매우 유용한 검사이죠. 하지만 이러한 장점만 보고 아무 증상도 없는 상태에서 매년 정기적으로 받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필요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검사를 받는 데 있습니다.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보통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가까이 하는 고가의 검사이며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검사를 하다 보면 나이가 들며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나 임상적으로 의미 없는 작은 병변까지 발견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런 발견이 불필요한 불안과 걱정을 만들고 추가 검사와 치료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 부담과 경제적 부담이 동시에 늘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고령자에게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를 반복적으로 받게 되면 검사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좁고 긴 기계 안에 삼십 분 이상 가만히 누워 있어야 하며 큰 소음과 진동이 지속됩니다. 폐소공포증이 없더라도 상당한 긴장을 느낄 수 있고 고령자나 심장질환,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부담이 커집니다. 이런 검사 스트레스가 자주 반복되면 검사로 얻는 이익보다 손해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물론 증상이 있는 경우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갑작스러운 마비, 언어장애, 시야 변화, 극심한 두통이나 어지럼증, 기억력 저하 등이 나타난다면 즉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뇌혈관 질환의 고위험군이거나 과거 뇌졸중 병력이 있는 경우에도 주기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 요인이 없는 건강한 사람이라면 무증상 상태에서 정기적으로 받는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의 이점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실제로 해외와 국내의 여러 연구에서도 무증상 성인에게 정기적으로 시행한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에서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이상이 발견될 확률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보고됩니다. 그리고 이 중 실제 치료 방침이 바뀌는 경우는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즉, 백 명 중 아흔아홉 명은 검사 결과가 건강관리 방향에 변화를 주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무증상 상태에서 발견되는 작은 뇌경색 무증상 뇌경색의 경우 장기간 추적해도 대부분 증상으로 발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발견된 순간부터 환자는 내 머릿속에 시한폭탄이 있다는 불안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과도한 약물 복용이나 불필요한 생활 제한이 생기기도 합니다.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증상 상태에서의 고가 정밀 검사보다 생활 습관 관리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고혈압 관리, 금연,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이 뇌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런 방법들은 부작용이 없고 경제적 부담도 거의 들지 않으며 뇌졸중과 치매의 위험을 동시에 줄여줍니다. 결론적으로 뇌 엠알아이, 엠알에이는 꼭 필요한 경우에만 받아야 합니다. 증상이 없고 특별한 위험 요인도 없다면 매년 정기적으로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불필요한 검사는 비용과 시간을 빼앗을 뿐 아니라 불필요한 걱정과 건강 부담을 안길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의 목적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해 삶의 질을 지키는 것이지 불필요한 불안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심장 초음파입니다. 심장 초음파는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심장 판막 질환, 심근 손상, 심장 내 혈전, 심낭 질환 등을 찾아내는 데 매우 유용하지요. 그러나 아무런 증상도 없고 위험 요인도 낮은 건강한 사람이 정기적으로 이 검사를 받는 것은 대부분 불필요합니다. 검사 원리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초음파를 이용해 심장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판막이 열리고 닫히는 정도, 심실의 수축과 이완 상태를 확인합니다. 심혈관 질환이 의심되거나 이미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에게서는 이 검사를 통해 발견되는 작은 변화가 대부분 노화에 따른 정상 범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동차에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새 차를 매달 정비소에 가져가 엔진 내부를 세밀하게 검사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엔진 내부에서 아주 미세한 마모나 소음을 발견하더라도 그것이 당장 차량 주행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작은 문제를 과도하게 중요하게 여기면 불필요하게 부품을 교체하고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게 됩니다. 심장 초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증상이 없는데도 매년 검사하면 임상적으로 의미 없는 소견 때문에 추가 검사나 치료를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심장 초음파는 보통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고 종합검진 패키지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포함되어 있으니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특히 고령자에게서 발견되는 경미한 판막, 석회화나 구조적 변화는 대부분 노화 현상으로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환자는 심장이 나빠졌다는 불안을 안게 되고 운동을 줄이거나 생활을 제한하는 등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되는 행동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심장 초음파가 꼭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흉통, 호흡곤란, 부정맥, 실신, 심장 잡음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입니다. 또는 심전도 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되었거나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거나 이미 심장질환을 진단받아 추적 관찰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심장 초음파가 필수적인 진단 도구가 됩니다. 반면 증상도 없고 고위험 요인도 없는 사람에게서는 정기적인 심장 초음파의 비용 대비 효과가 매우 낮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대한심장학회 모두 무증상 성인에게 정기적으로 심장 초음파를 시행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무증상 노인에서 심장 초음파로 발견된 경미한 이상 중 대부분은 치료 방침을 바꿀 필요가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실제로 심장 건강을 지키는데 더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꾸준한 유산소 운동, 적정 체중 유지, 혈압과 혈당 관리, 나트륨 섭취 줄이기, 금연이 심장병 예방에 훨씬 큰 효과를 냅니다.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는 기관이기에 지나친 검사보다 꾸준한 관리가 더 강력한 보호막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심장 초음파는 필요한 상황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무분별하게 반복하는 것은 불필요한 불안과 경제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엔진을 지나치게 자주 뜯어보면 오히려 고장 위험이 커지는 것처럼 심장도 꼭 필요할 때만 세밀하게 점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검사는 피이티 씨티, 즉 양전자 단층 촬영입니다. 이 검사는 암을 비롯해 일부 신경질환, 심장질환까지 다양한 질환을 진단하는 첨단 영상 검사입니다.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해 인체 내에서 대사활동이 활발한 부위를 촬영하는 방식으로 암세포처럼 활동량이 많은 세포를 찾아내는 데 매우 민감합니다.
실제로 암의 전이 여부를 확인하거나 치료 효과를 평가할 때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강력한 진단 도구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정밀한 검사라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 증상도 없고 암 위험 요인도 낮은 건강한 사람에게 피이티 씨티를 정기적으로 시행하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 높은 검사 비용, 그리고 가짜 양성을 뜻하는 위양성으로 인한 불필요한 치료와 불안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장거리 여행을 앞둔 차량이라면 엔진 내부와 전자장치를 세밀하게 점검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하지만 매일 단거리 출퇴근만 하는 차량에 매번 엔진 전체 분해 검사와 첨단 전자장비 테스트를 한다면 어떨까요? 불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쓸 뿐 아니라 검사 과정에서 부품이 불필요하게 건드려져 오히려 문제가 생길 위험도 커집니다. 피이티 씨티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위험 환자에게는 꼭 필요하지만 무증상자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피이티 씨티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는 높은 방사선 피폭량입니다. 한 번 검사로 받는 방사선량은 흉부 X선 촬영 수십 배에서 백 배 이상에 달합니다. 고령자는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방사선 노출에 따른 잠재적 위험이 더 큽니다. 게다가 검사 과정에서 발견되는 활동성 병변이 모두 암은 아닙니다. 염증, 양성 종양, 심지어 일시적인 대사 변화도 피이티 씨티에서는 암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불필요한 조직 검사나 수술을 받게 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경제적 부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피이티 씨티는 평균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로 대부분의 경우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전액 본인 부담입니다. 정밀하게 검사받았다는 안도감은 줄 수 있지만 의학적으로 의미 없는 발견이 대부분이라면 결국 돈과 시간을 낭비한 셈이 됩니다. 피이티 씨티가 꼭 필요한 경우는 명확합니다. 이미 암이 진단되어 전이 여부를 확인해야 할 때, 원인 불명의 체중 감소나 장기간의 발열이 있을 때, 다른 검사에서 의심스러운 병변이 발견되어 확진이 필요한 경우, 또는 일부 특수한 신경질환의 진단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 외의 상황에서는 권위 있는 국제 가이드라인과 국내 전문가들 모두 무증상자에 대한 피이티 씨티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무증상 성인에게 피이티 씨티를 시행했을 때 우연히 발견된 이상 소견 중 실제 암으로 확인되는 경우는 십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불필요한 추가 검사나 치료로 이어질 수 있는 가짜 양성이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피이티 씨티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 관리와 장기별 표준 선별검사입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 예방에는 정기적인 대장내시경이, 위암 예방에는 위내시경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여기에 균형 잡힌 식사, 꾸준한 운동, 금연, 절주 같은 기본 습관이 더해진다면 고가의 피이티 씨티보다 훨씬 큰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피이티 씨티는 고위험 환자에게는 생명을 구하는 강력한 무기지만 무증상자에게는 불필요한 불안과 경제적 부담, 방사선 노출이라는 부작용을 안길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엔진을 필요 이상으로 자주 분해하면 오히려 고장 위험이 커지듯 건강한 몸에 불필요한 정밀검사를 반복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검사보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생활 습관과 꼭 필요한 검사를 제때 받는 선택입니다. 오늘은 꼭 필요한 건강검진과 그렇지 않은 검진을 구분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건강검진은 많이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건강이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검진을 반복하면 몸과 마음의 부담이 되고 때로는 방사선 노출이나 불필요한 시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상태와 위험 요인에 맞는 맞춤형 검진입니다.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는 이유는 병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필요하지 않은 검진을 받으면서 불필요한 이상 소견을 발견하고 그로 인해 걱정과 불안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이상이 발견되면 혹시 큰 병일까? 라는 생각에 추가 검사를 받게 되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불안감이 심해집니다. 이런 심리적 스트레스는 실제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생활 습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노년층에서는 방사선 노출이나 조영제 사용 같은 검사 자체의 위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처럼 효과가 검증된 검사는 정기적으로 받되 필요하지 않은 고가의 첨단 검사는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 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피이티 씨티, 무증상 뇌 엠알아이, 심장 초음파 등은 증상이 없고 위험 인자가 낮다면 굳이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건강검진을 현명하게 선택하는 첫 번째 방법은 현재 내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뇨, 가족력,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해 의사와 상담하고 필요한 검사만 계획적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검진 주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이미 정상이라는 결과가 나온 검사를 매년 반복하는 것은 이득보다 손해가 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질병 예방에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동차도 필요할 때 필요한 부품만 점검해야 효율이 높아집니다. 매달 엔진을 해체하고 부품을 전부 교체한다면 차는 오히려 수명을 다하기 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검진이라는 이름으로 불필요하게 신체를 반복적으로 해체하는 것은 건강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앞으로 검진을 선택할 때 조금 더 신중하고 현명해지셨길 바랍니다. 건강검진은 많이가 아니라 맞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검사를 줄이면 시간과 비용은 물론이고 몸과 마음의 에너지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유를 진짜 필요한 건강관리에 쓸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이 불필요한 검사와 시술에 휘둘리지 않고 꼭 필요한 예방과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앞으로의 삶에서 가장 젊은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현명한 건강관리로 활기찬 하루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